아리가또.
마트에 왔습니다. 개국 가기 전이에요. 뭐 사야 되지? 그러니까. 즉흥입니다.
Oh my god!
나는 치킨 지금 나의 분수를
당신은 손가락 그, 그 움직, 움직이면 안 돼. 아니, 그렇지 않아도 손가락.
무슨 손가락 뭘 붙여요?
손가락 튀어나온 사람이 이거 하면 되냐?
뭐를 어떻게 뭘 어떻게 신는 게 뭐 어떻게?
아, 손가락 자기, 자기를 웬만하면 안 쓴대. 안 쓴다는 사람이.
자, 장을 보고 있어요.
분노하지 맙시다. 어? 분노하지 마.
어디?
승질 부리지 마.
아, 여기 삼천사 여기 있네. 삼천사.
그게 하면 내 마음이야.
근데 이, 이럴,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핸들을 주거나.
아유.
Oh my gosh!
일어나 지영이 너 그걸 짊어지고 앉아있냐?
아, 안 무거워.
희망
아니, 여기서 스윙해보네.
야, 여기 빨리 오기 잘했다.
여기 따로 이거 가봐야 되나? 또 이거.
이거 실라고 했어 이거.
かわいい。
이거 큰 이모가 사주는 거야. 봐봐. 큰 이모. 수정아. 큰 이모. 아, 터질까봐.
그 저기.
아, 샀지.
그래? 내가 산 거지.
내가 샀어.
내가 인터넷 산 거야 이거.
아리가또.
Good.
리자몽이 철을 불로 달군 다음에 음, 유추가 이
아, 리자몽이?
태범아, 태범아, 루마니아로 안녕하세요.
문어지 와.
어, 감사합니다.
우리 재야 지금 누가 빠지? 누가 둘이서
니, 니 컵이 이거야.
이야, 오늘 제 태범이.
위스키가 있대.
아니, 싫어한다며
근데 근데 저 성동에는
필승.
필승.
오, 와, 발음이 와 정말 아주 정확하게 하네.
점점 이제 각자 가지고 놀지.
One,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너무 힘들어.
어, 어,
빠져나봐 빠져나봐 love my boy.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너의 맘도.
이거나 지금 흘렸네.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걸.
정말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걸. 어쩌니.
지금 기분 꼈어.
다시 한번 준비 시작.
아니, 고기를 돌리는 게 포인트야.
와.
그래? 아, 그래?
얼, 얼굴은 뭐 하겠다.
그러니까 해.
둘, 셋, 와.
오, 오, 오.
아홉, 아홉, 아홉.
야, 그, 앞구르기 나오네, 앞구르기.
우와, 그러게 할 수 있어?
앞구르기 해.
시작.
생각나지?
아.
어, 앞구르기. 얘 지금 태권도 해?
어, 태국관 다니잖아.
오.
너무 힘이 셌어.
뒷구르기는.
뒷구르기 해봐.
어.
옆, 옆구르기 하나가 더 필요한데.
해봐, 후방낙법 해, 후방낙법.
후방
엄마가 누워서 하는
해봐, 옆.
이모는 옆돌.
이 물구나무 안 배웠지?
그 전부터
무서워.
너 물구나무 배웠어?
대, 어,
물구나무 해봐.
물구나무 할 줄 알아, 몰라?
다리 불어줘야 돼.
야.
지나가고 싶어. 들어가고 지나 먹을 싶어.
이제 당분간 없으니까.
이렇게.
난 잘하는데 종이접기?
그래.
수정인가?
까꿍. 타다. 아리가또.